나쁜 거는 눌러버리고 좋은 거는 보충해주는 게 내 사진이야. 맞아, 맞아요. 내가 금년에 세금이 종합소득세가 뭐 한 오십억. 적은 거 아니잖아. 종업은 내 혼자야. 혼자. 혼자 해가지고 그냥 혼자 하늘궁이란 기와집 하나 사가지고 들어오더니 장흥에서 양주시에서 세금을 일 등으로 내. 보통 사람입니까? 이 자연을 이용해서 그만큼 국가에다 세금을 내주는 거. 그, 그 사람이 사기꾼인가? 이거 난 이해가 안 가. 어떤 사기꾼이 국가에다가 오십억씩 세금을 내놓? 종업원 없이 혼자서. <laughs> 저 국회의원들이 종합소득세 얼마 내냐고 지금. 다음 대통령 후보들 내 나가서 그럴 거예요. 당신 종합소득세 혹시 얼마 내냐고. 그러면 대통령 후보들이 이럴 거야. 어, 내 종합소득세 한 십만 원 내는데. 야, 그렇게 돈 버는 재주가 없어서 어떻게 국민을 먹여 살리냐? 내가 대한민국 국민을 잘 먹여 살리는 이유는 외국 사람이 돈을 보따리를 싸서 오게 하는 재주 또 있다 이 말이야. 다른 대통령 후보는 관록만 가지고 있어. 나 옛날에 뭐 했어 뭐 했어 이런 것만 들고 있지. 세금 낸 기록 있나? 그러니까 돈 번 경험이 없는 자들이 정치를 하면서 재벌 잡아넣는 걸 무슨 애 장난처럼 생각하면 되나? 안 되는 거야. 국가를 먹여 살리는 재벌을 뭐 애들 장난하듯이 잡아넣어? 그건 문제 있는 거예요. 나는 절대 정부를 비판하지 않는데 재벌들 그렇게 자꾸 건드리는 게 안 좋은 겁니다. 그 사람은 말이야, 대한민국 토종기업 삼성을 미국에 안 뺏기려고 몸부림친 사람이야. 법적으로 정상적으로 상속했더라면 다 날아가 버려. 그럼 미국 사람 중국 사람이 삼성그룹 가져가요. 어, 그거 뻔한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머리를 쓴 거 아니겠어요. 그 내가 상속세 없애자고 한 이유가 삼십 년 전부터 우리나라 상속세 안 없애면 우리나라 기업 다 뺏긴다 해외에. 여러분들 말이야, 공무원들 월급 받아가지고 재벌 사냥하고 앉아있어. 세금이 어디서 나오는지 지금 월급 누가 주는지도 모르고. 잘 들으세요. 재벌들이 그나마 우리나라에 이만한 세금을 내주니까 나라가 돌아가는 거예요. 알겠죠? 어, 만약에 지금이라도 이건희가 돌아가 봐요. 상속세로 다 나가버려. 상속세는 현금이야. 이건희가 받은 건 이재용이가 받은 건 주식밖에 없는데 그럼 뭘로 상속세를 내노? 회사 주식 팔아야 돼. 다 나가버려. 그러면 그 주식을 누가 사? 미국이나 중국에서 사버려. 그러면 삼성그룹 본사가 북경으로 가. 여러분 그거 원해요? 제발 제발 허경영이가 나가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위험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. 음.